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아마존 그리고 내일 모레 2일은요 애플에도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 투자자들의 또 기대감을 충족시켜 줄 것인지가 중요하겠죠. 특히 오늘은 이제 4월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그리고 내일이면 또 근로자의 날 휴무장이잖아요. 오늘 뭔가 좀 기분이 붕 뜰 것 같긴 하는데 매매 좀 잘 하셔서 4월 마무리 잘 해보시죠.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슈어소프트테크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이제 4월 마지막 날이잖아요. 또 특별한 선물과 함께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슈어소프트테크의 종목은요. 자, 이렇게 한번 쭉 내려와서 한번 바닥을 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더니 자, 어제도 이렇게 상승하고 오늘도 이렇게 크게 급등세를 취하면서 갭으로 띄워줬습니다. 전일 대비 자, 18.89%나 크게 급등하면서 전일 대비 상승했는데요. 물론 시간이 조금 빠지긴 했어도 추정으로 지금 6,000원대에 지금 유지하고 있죠. 6,080원의 종가 마무리를 일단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자, 주가의 흐름상 내일 하루 쉬게 되면 더 크고 치게 올라갈 수 있을지 또 질문 주고 계시는데요. 특히 거래량을 좀 동반했기 때문에 많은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왜냐? 미국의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이 중국에서 완전 자율주행이란 이름의 지금 주행 보조, 특히 소프트웨어를 출시하는 기반을 마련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데, 또 최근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예고에 없던 중국 방문에 나서면서 중국의 2인자죠. 리창 국무원 총리를 만난 뒤에 이 테슬라가 FSD를 출시하는데 걸림돌이 됐었던 주요 규제의 문턱을 넘어섰다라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인데, 여러분 이 테슬라가 중국의 당국의 데이터 안전검사에서 적합 판정을 받았어요. 이제 앞으로 그래서 공공기관이라든지 또 공항, 고속도로 등에서 뭐 내려진 운행이나 정차 제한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거래량 터진 양봉인데 당연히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5월에 적어도 지금 가격보다 훨씬 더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 바닥권 여러분 지금 상장 이후에 최고 거래량이거든요. 지금 또한 강한 추세 상승 신호입니다. 바닥권에서 지금 외인이나 기관, 쌍끌이 순매수 속에 대량거래 터진 양봉, 이런 기대감. 이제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조정 나올 때마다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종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급등 시에는 추격 매수하지는 마시고요. 하루 이틀 거래 없는 음봉 조정 시에 매수 관점 가지는 게 바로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가격 기간 조정 마무리하는 역대급 대량 거래는요, 매물 소화 마무리 과정이거든요.
여기에 바닥권 1차 추세 상승 파동은 보통 50에서 한 100%가 기본인데 정말 임팩트한 재료, 이슈 부각 시에는요, 단기 급등도 가능합니다. 이거 여러분 이제 앞으로 수익률 극대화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지금 뭐 기관 매수율도 8위하고 있고, 특히 코스닥에서 지금 27억 땡겼죠. 저는 그래서 내일 모레, 그쵸? 아침이 기대되는 겁니다. 여러분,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에는 주로 소프트웨어의 자동화 검증 이 플랫폼 회사인데요. 주로 삼성이 자율주행 투자를 하고 있죠. 여기에 특히 슈어소프트테크는 현대차의 블록딜 자율주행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이런 기대감 속에서 현대자동차 소프트웨어 분야는요, 앞으로 사업 성장의 핵심 영역으로 이 글로벌 자동차 시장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SDV 체제 전환 자체가 앞으로 소프트웨어 시험 검증 사업과 밀접한 관계를 형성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이전에 뭐 스팩과 또 슈어소프트테크의 합병 당시에 보유하고 있었던 주식의 절반은 4개월, 나머지 절반은 6개월의 의무부약을 허가한 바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현대차가 뭐 지분을 갖고 있든 말든 간에 어쨌든 간에 기술적으로 재무적으로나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달라진 건 없기 때문에 결국 미래가 보이면 주가는 미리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특히 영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슈어소프트테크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또 이슈나 이 모멘텀, 이 상승 재료가 부각될 텐데 여러분들 지금부터가 정말 선택과 집중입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내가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슈어소프트테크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 이 번호로, 자, 슈어소프트테크의 슈어라고 남기시게 되면 두 글자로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자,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슈어소프트테크가 주가 급등하는 요인이 뭐였어요? 테슬라 소프트웨어 중국의 적합 판정을 받게 된 이후부터 더 크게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특히 여러분 국내 최초로 소프트웨어 검증 자동화 기술을 국산화한 경우에 당시에 자동차에 탑재되는 모든 소프트웨어의 오류를 잡아내는 이 차량용 소프트웨어 테스팅 도구를 개발을 했고요. 이 제품 자체가 사실 현대차가 직접 투자를 했고 공식 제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테슬라 소프트웨어 중국의 적합 판정을 받게 된 겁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실적을 통해서 실적, 즉 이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게 된 거고요. 여기 특히 또 삼성이 자율주행에 좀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테슬라가 다시 한번 오랜만에 주가가 반등하면서 이제 앞으로 국내의 또 2차전지 업종의 상승 흐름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를 여실히 보여주듯이 자, 전날 이어서 다시 한번 급등세를 보여준 거고요. 다시 한번 6,000원 선 재돌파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한 생각 드실 수 있어요. 또 이게 마음이 흔들리거든요. 도대체가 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여기서 팔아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정보 좀 받아보시고 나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 차트상 돌아오게 되면요. 자, 이렇게 주가는 비록 떨어져서 바닥을 쳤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 또 이 세력들의 움직임, 또 세력들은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물량 뺏기거나 털릴 일이 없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내가 이렇게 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이렇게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슈어소프트테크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자, 슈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자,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여러분들 위해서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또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일도 하루 잘 쉬시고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4월달 가기 전 마지막 날이잖아요. 특별한 이벤트와 함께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무료 추천 종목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